안녕하세요 여러분, 실시간을 켜봤습니다. 아, 네. 오늘은 아직 얼공은 오늘 많이 오면 얼공 해보려고 해요. 아, 얼공 될 뻔했어요. 아, 얼공 됐어요. 그래도 아무도 없어서 다행이네요. 이쪽으로 올게요. 여러분들도 따라와 보세요. 얼공이 안 되려고 하니까 되게 힘들어요. 발바닥만 보이게 할게요, 여러분. 오늘은 처음으로 언니의 핸드폰을 뺏어서 실시간을 켜본 거라서 많이 부족해요.
둥이야, 일로와.
둥이 어리야?
아이씨.
저 올게요, 여기서. 여기서 이거 갖고 놀 거예요. 이거 갖고 놀 거예요. 자, 녹음마저 그렇게 귀여워요?
안 귀여워.
얼공은 좀 이따 할 거예요.
아, 63,000원인데.
얼공 이쪽 할게요. 얼공 방지를 위해. 약간 얼공이 됐을 수가 있어요.
와, 좋아.
이제 곧 얼공 할 거예요. 사람 많이 오면. 가야지. 처음인가 보니까 아직 많이 부족해요. 그래도 여러분 노래 많이 사랑을 부탁드려요.
이제 시작.
완전 얼공 됐어요. 괜찮아요.
둥이야.
둥이 이리야.
아, 진짜 박수.
이제 얼공 할게요. 핫. 밤 2시간 속 잠든 나를 찾아가 아무리 막아도 결국 너의 거친 걸 길고 긴 너의 법 이제 돌아가 아무리
아, 그냥?
go back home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.
어딨어? 어휴, 어휴.
아무리 막아도 결국
따라와.
걸 너 실시간 키고 있다.
그러니까 왜 따라오냐고. 야, 우리 가자.
이제 돌아가 아무리 막아도 결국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. 핸드폰아 무서운 거 맞니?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이제 돌아가 아무 결국 두두두. 얼공은 아니지만 몸을 공개했는데 아무도 안 들어오시네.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반모자 다 반박 수고링 이거 보셈. 반모자 다 반박이야. 반박이 다 반모자 다 반이다. 그렇게 반이야 다 반모자들. 5분 동안 찍고서 아무도 안 오면 진짜 그땐 진짜 반박 처리할 거야. 지금 4분 18초거든? 내가 반박 시킬 거야. 진짜 반모자도 소통 안 해주는 인성 실화. 불금이라서 맨날 놀기. 두두두두두. 여기다 좋게 하면 좋겠구만.